아침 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김동희 산하 아침 조회 9월 첫 주입니다. <clears throat> 9월은 가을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힌남노가 북상하고 있으면서 추석에 이 모든 오곡을 다 떨어뜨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같이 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애터미는 끄떡없습니다. 오늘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애터미의 모든 행사 사훈과 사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을 여는 아침 애터미의 사훈 얍하면 시작하겠습니다. 사훈 시작!
준비. 준비.
야! 아, 준비 시작.
<laughs> 네.
<laughs> 네, 준비 시작.
얍.
얍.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여기며 경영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굳게 서며 겸손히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사랑하는 이 있기에 가슴 뜨거운 우리 지난 세월 그리던 내 꿈의 터전 애터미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경영하는 곳 믿음에 굳게 서서 겸손히 섬기며 사는 곳 우리 소중한 사랑의 꿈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나 여기 그대 함께 사랑으로 노래하리라.
네, 멋진 사과를 들으니까 더욱 힘이 뿡뿡 오릅니다. 아, 달콤한 사과, 가을에 무럭무럭 태어나는 익어가는 곡식들 같이 우리 애터미인으로서 여러분 모두 애터미의 멋진 애터미인으로 자라시기를 기원합니다. 3분 스피치, 그 다음에 이혜정 임페리얼 님의 동영상을 잠깐 시간 나면은 틀어드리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소개와 3분 스피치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디자인을 전공을 했습니다. 미스 때부터 결혼하기 1년차까지 디자인으로 활동하다가 결혼하고 나서 우리 남편 따라 여행사를 20년 경영을 했습니다. 여행사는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이 어느 안정적인 사업을 하기가 참 어려운 시스템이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모두 다 하지만 앱으로서도 사업을 하지만 그 시절에는 성수기, 비수기 이런 게 때문에 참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제가 애터미를 접하게 됐습니다. 김학인 팀장님의 열정으로 정말 8개월 동안 피하고 피하고 도망다니다가 애터미를 여기 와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제품을 하나하나 쓰면서 아, 이거는 내가 해도 되겠다. 정말 있는 쪽에 물건을 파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못하겠는데 그래도 하니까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쓰고 전하고 하다 보니 지금 제가 팀장이 되면서 사실은 애터미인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가 플러그인이 되고 애터미인이 되어서 정말 목표가 서고 시간이 플러스 되어 꿈이 생겼습니다. 저는 양가의 부모님이 두 분 계시기 때문에 친정엄마, 시어머니 이 두 분을 멋지게 같이 노후를 같이 지내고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자기가 나름대로 잘 크고 있어요. 잘 자라고 있기 때문에 내 노후를 정말 멋있는 엄마, 할머니, 나로서 공선애로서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꿈을 가지셨죠? 꿈은 이 가을과 같이 봄에 새싹이 열려서 가을에 무르익듯이 우리의 꿈도 무르익어 갑니다. 그것이 곧 성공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스피치를 통해서 모두 다 동기부여를 되시고 멋진 애터미인으로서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것으로 제 스피치를 마치고요. <laughs> 김경분 팀장님 스피치 3분 스피치 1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경분입니다. 일본어로 스피치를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 6년 전 애터미를 몽골에 가 계신 이의영 국장님으로부터 정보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일은 어떤 제품을 또 뭐 건강식품, 화장품이었어요. 품목은 같았으나 그것을 유통하는 누군가한테 판매만 하면 되는 그런 일을 했었죠. 그래서 1일부터 말일까지 실적에 따라서 몇 퍼센트의 그 금액에 따라서 많이 팔면 많은 포인트를 받고 또 이제 금액에 따라서 퍼센트 높낮이가 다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실적에 따라서 수당을 받는 그런 일을 해왔습니다. 그런 일을 했던 이유는 시간의 자유로움을 쓸 수 있고 가정주부가 할 수 있는 일이라 제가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금액이 굉장히 비쌌어요. 그런데 애터미 정보를 받았는데 너무 싼 거예요. 제가 전 직장에서는 선크림 하나에 35,000원, 그리고 그 유산균도 3개월에 18만 원, 이런 그런 큰 금액으로 이렇게 영업을 하다가 애터미 전단지를 받았는데 너무너무 싼 거예요. 너무 싼 게 비지떡이라는 우리 한국 이야기가 있거든요. 한국에서 싸면 비지떡이라는 그런 속담이 있어요. 속담 같은 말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1년 동안 밀어냈죠. 이의영 국장님은 저를 계속해서 후속을 했고 1년 동안 저는 우리도 있어요. 이렇게 어떤 제품을 소개받을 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자부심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이 제품이 제일 최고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가 애터미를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 어느 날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하던 일을 모두 멈추고 쉬고 있을 때 애터미의 정보가 귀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센터에 출근하고 또 석세스 세미나에 가보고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조금씩 생각이 바뀌고 그렇게 되면서 제품을 하나둘씩 써보면서 제가 몸소 체험을 합니다. 헤모힘 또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제류를 다 바꾸고 그 전에 썼던 것들은 약간은 이제 개념 없이 썼던 것도 있죠. 그런데 계면활성제가 식물성으로 만들어진 계면활성제의 세제, 샴푸류 이런 것들을 모두 바꾸고 저의 몸속은 혈액도 맑아지고 깨끗해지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혈액이 맑아졌다는 그런 말씀을 듣고 뭘 드셔서 이렇게 좋아지셨습니까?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당히 애터미를 또 선생님께도 말씀을 드리고 이런 거 먹어서 저는 좋아졌습니다. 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선생님은 물론 제 주위에 있는 지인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녔습니다. 그랬더니요, 저는 보상 플랜에 관심도 없었는데 제품이 막 팔려나가는, 그러니까 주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신나게 재미나게 소비자 관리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차에 저는 제가 인맥이 한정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글로벌로 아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파트너 사장님을 통해서 소비자 관리를 꾸준히 하다 보니 이렇게 몽골 라인, 그다음에 그 하부에 또 우즈베키스탄, 또 저의 우측에 키르기스탄 등 이렇게 많은 파트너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토요일에는 저의 우측에 계신 키르기스탄의 크얄 사장님이 또 이렇게 러시아어로 통역을 해주는 그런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 어느 날 인생 시나리오에 저는 일이 여행이 되고 여행이 일이 되는 그런 멋진 애터미를 상상을 해서 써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간절한 꿈을 가지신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을 후원하리라고 이렇게 적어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사실은 하나씩 실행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후원을 하려면 저도 잘 돼야 되잖아요. 제가 잘 수입이 되고 그래야 또 우리 사장님들한테 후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 스피치 해주셔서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목표 이야기.
아, 네, 김경분 팀장님. 아, 일이 여행이 일이 되고 일이 여행이 되는 멋진 김경분 팀장님 응원합니다. 아, 지금 그 다음 3분 스피치를 저희 파트너이신 임혜진 사장님을 좀 연결하겠습니다. 지금 운전 중이신데 <laughs> 이쁜 꽃밭에서 나오는 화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임혜진 사장님, 3분 스피치 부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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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운전 중이라서 말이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 공선의 스폰서님께서 아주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 덕분에 저 또한 활력을 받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있던 사업 확장이 잠깐만요. <laughs> 차들이 맥혀가지고 사업 확장뿐만 아니라 우리 스폰서님한테는 학생 교육에 우리 학교, 우리나라에 있는 아이들이 많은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듯이 우리들이 접하려고 하는 그런 여러 나라에 있는 학생들에게도 좋은 교육을 시키시려는 그런 목표가, 삶의 목표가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 파트너들이 합심이 돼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선애 팀장님, 이제 국장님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우리 함께 글로벌로 나가서 우리 대한민국의 우수한 교육을 그들의 나라에도 많이 펼치길 바라겠습니다. Dream is now here. 공선애 팀장님 화이팅! 그리고 많은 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추석 명절 즐겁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운전하시는 동안에도 이렇게 멋진 3분 스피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 사실 은퇴하신 지 2월 달이라 올해 2월 달에 하셔가지고 봉사하러 지금 가시는 중이십니다. 열정이 정말 뜨거우세요. 그래서 파트너들의 열정에 의해서 저도 더욱더 꿈을 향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다음 스피치는 김학인 팀장님, 우리 저를 인도해 주신 김학인 팀장님의 3분 스피치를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학인입니다. 잘 들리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보고 있는 공선애 팀장과의 만남은 고향 상공회의소 또 고양시 관광협의회 등의 모임에서 우리 공선애 팀장님이 주요 요직에 이렇게 임원직 같은 활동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 모임에서 만나서 우리가 활동을 하면서 오랜 시간을 같이 보냈고, 또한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전도도 하고 이런 인연으로 참 만남을 갖게 됐는데요. 제가 이제 애터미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recruiting을 해서 회원가입을 시켰는데, 그래도 우리 공선애 팀장님이 그래도 뭔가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멋진 리더로, 멋진 애터미인으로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 모습으로 지금 이렇게 계신데요. 사실 공선애 팀장이 사실 인맥이 엄청 좋아요. 엄청 좋고, 또 저랑 같은 인맥인데 공선애 팀장이나 저나 네트의 경험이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네트를 잘 짜지 못하고 영업을 하고 그런 활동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조금 이렇게 허비를 했다 그러면 허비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깜. 우리 지금 공선애 팀장님 본인이 말씀하시기에 8개월 만에 나왔다고 말씀하시는데, 뭔가 연결고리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만났지, 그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잘 했으면 정말 총장감도 많이 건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둘 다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시행착오를 겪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부터 이게 오늘 보니까 너무 예쁘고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너무 반듯하게 멋진 리더로 변해가는 모습이 정말 멋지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라 그럴까, 어저께 활동하면서 잠깐 고객한테 들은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고 제가 3분 스피치를 마치는 거로 하겠습니다. 요즘에 새로 나오는 이거 있잖아요. 아델리카 믹싱 쿠션 14,800원. 두 분이 고객이 사셨는데 너무너무 좋다고 막 정말 애터미 제품 좋다고, 거기다가 14,800원에 지금 할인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리필까지 끼워서 이렇게 주는 애터미는 최고라고 막 이렇게 두 분의 고객한테 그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애터미를 전하는데 더 자부심이 생겼고요. 애터미 제품은 정말 마구마구마구 자랑하고 다녀도 정말 손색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하는 어제 하루였고요. 지금 9월 1차에 좌측에서는 우리 송주현 팀장님이 팀장 도전을 하고 있고 우측에서는 세미 판매사를 도전을 지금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까지 보니까 택배 마감이 오늘까지 해서 추석 전에 배송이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우리 공선애 팀장과 우리 송주현 사장님 그 외에 다른 파트너들과 힘을 합쳐서 저희들이 정말 애터미에서 진정한 성공자로 우뚝 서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선애 팀장님 응원합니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멋진 스피치 힘받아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역시 우리 스폰서님입니다. 사무스님 멋져요. 저는 <clears throat> 제가 아까 꿈이 생겼다고 그러는데 꿈을 사실은 정말 현실감 없이 아, 나 이렇게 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어 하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왜 애터미에 와가지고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지, 이 고생하는 일을 왜 하고 있지, 그 마음이 그게 꿈으로 자라서 지금 내가 이렇게 하루하루 실천을 하고 있는 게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 봄의 씨앗이 지금 가을이 되면은 빨갛게 예쁜 사과로 다시 태어나죠. 그죠?
그와 같이 무르익은 곡식이 되어 고개를 숙이면서 파트너님들과 같이 들판에 노란 배와 같이 모두 다 같이 이렇게 결실을 맺고 하나가 돼서 함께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저번에 더케이 호텔에서 8월달 석세스 가가지고 거기서 제가 강연을 들었는데요. 너무 사실은 강연이 좋았어요. 잠깐 그 스피치 강연 속에 액티브 그 중요한 부분만 잠깐 틀고요. 나머지 끝나면은 제가 유튜브로 거기 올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본부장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저 8가지 성공이라는 걸 이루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8가지 행동 중에 왜 제일 먼저 꿈과 목표일까요? 왜 제일 먼저 왔을까요? 제일 중요해서입니다. 그럼 여러분 저기에서 목표가 먼저일까요? 꿈이 먼저일까요? 꿈이 먼저입니다. 꿈. 저는 꿈을 뭐라고 이야기하냐? Why라고 이야기합니다. Why. 이게 여러분 초보 아무것도 모를 때 에이전트일 때부터 임페리얼 갈 때까지 애터미 전반에 이 꿈이 없는 사람은 오래 못 버팁니다. 성공의 무대에 올라가더라도 굉장히 느려요. 그리고 그런 분을 스폰서로 둔 파트너는 더 느려집니다. 이게 전부예요, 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제일 먼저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꿈. 내가 왜 하는 거야? 왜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 이걸 내가 왜 놓지 못하지? 어떤 거절을 받아도 눈물이 나지만 왜 다른 사람은 울다가 기절하고 들어가는데 왜 나는 눈물을 훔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지? 저는 성공의 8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꿈이라고 생각합니다. 꿈. 그리고 이 꿈에다가 이덕우 임페리얼 마스터님께서 늘 얘기하죠. 꿈에다 목표를 더, 시간에다가 목표를 더하면 뭐가 된다고 하죠? 꿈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만일에 이게 덧셈이 아니고 곱셈이면 어떻게 될까요? 더 빠르겠죠. 더 빠르겠죠. 그죠? 그러면 저한테는 Why가 분명했습니다. 첫 번째, 저의 Why는 가족이었어요. 저는 남편과 자식이 없기 때문에 저의 가족은 저희 엄마입니다. 이북에서 피난 오셨고 한 분도 외갓집 엄마 쪽에는 가족이 한 명도 못 내려왔어요. 평생을 외로워하셨습니다. 오직 남편과 자식과 교회밖에 모르시던 분이에요. 저희 엄마 되게 미인이시거든요.
예. 왼쪽은 저희 엄마가 건강하실 때였고요. 오른쪽은 지금 현재 모습이세요. 예. 아프셔서 지금 거의 움직이지 못하시지만, 예, 요양병원에 계시지 않고 저희 집에 계십니다. 저는 제가 애터미를 죽기 살기로 했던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궁극적으로 제가 바랬던 건 뭐였냐면 자랑스러운 딸이 되고 싶었습니다. 우리 딸 최고야. 우리 막내가 최고야. 전 그 얘기를 듣고 싶었거든요. 엄마가 하늘나라 가실 때 내가 너 때문에 눈을 못 감는다 이 소리를 들으면 제 인생이 진짜 죽을 때까지 별 볼 일 없는 인생일 것 같아서 그게 두려워서 그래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넘어져도 툭툭 털고 일어났고 울어도 울음이 짧았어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이 Why를 찾으셔야 됩니다. Why를 찾은 다음에 움직이세요. 왜? 제일 중요하니까. 그러면 왜 애터미일까? 예, 저는 회사도 여러분이 점검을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박한길 회장님 아시죠? 지금 모습 멋있으신가요? 저는 아니에요. 저는 처음에 제가 세미나에 왔을 때 새벽 1시, 2시까지 목 놓아 부르짖던 박한길 회장님의 모습이 제일 멋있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뭐죠? 꿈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 아무도 안 믿는데 한국에서 1등만 해도 대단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 세계로 나간다고 아무도 못 믿을 자기의 꿈을 목 놓아 부르짖던, 그리고 그걸 하나하나 이루시던 그 과정에 계셨던 그분이 저는 제일 멋있어요. 그리고 저도 다른 사람들한테 지금의 임페리얼 이 지금 모습이 아니고 그때 이 세미나에 한 명 더 앉히려고 발버둥 치던 저, 그리고 그런 걸 하나하나씩 겪어내는 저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애터미에 많아지길 소망합니다. 지금 네, 네트워크가 처음인 분들은 가입비 없고 진입비 없고 월간 유지비 없고 무한단계 무한누적 상한선 이거 가슴에 없습니다. 그냥 머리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저희 스폰서님처럼 네트워크 마케팅 너무나 꼭 성공하고 싶어서 애터미가 여섯째 도전이었던 분들, 망해보셨던 분들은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압니다. 특히나 유럽 쪽에 가면 네트워크 마케팅을 20년, 30년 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가입비, 진입비, 월간 유지비가 없고 그분들이 오히려 애터미의 진짜가 가짜인지를 더 잘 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걸 하나하나 체크하셔야 됩니다. 내가 왜 하지? 왜 꼭 이 회사여야만 되는 거야? 내가 왜 이 회사를 이렇게 못 놓고 있지? 여러분 반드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그 두 번째, 네, 2021년도에 현재 얼마 전에 브라질까지 23개국을 오픈을 했고 올해 몽골과 또 우즈벡.
네, 팀장님. 아, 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우리가 꿈을 가지고 <clears throat> 내가 왜 애터미를 하는가를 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요. 사원으로 오늘 아침 조회를 마치겠습니다. 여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힘차게 외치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사원 준비.
예.
사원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경외한다.
믿음을 경외한다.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믿음에 서며 겸손히 섬긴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비가 와도 항상 건강하세요.
네, 이민생님 안전운전하세요.
네, 공선애 사장님 최고.
아, 감사합니다.
짱짱짱짱입니다.
이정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희범 사장님 반갑습니다.
이쁘게 진행 잘해
이렇게 오랜만에 또 얼굴 뵙습니다.
네, 화이팅!
고희봉 팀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희범 사장님.
아, 예, 예. 안녕히 잘 계십시오. 예, 예. 아,
아, 고희봉 사장님 인사 좀
네, 아침 인사하고 나갈게요.
멋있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고희봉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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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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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굿모닝 애터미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석구 안녕하세요.
아, 네, 굿모닝 애터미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네.